네, USKN 방송의 Inside USA. 네, 오늘은 미국 내에서 특히 한인 가정에서 끔찍한 가정 참극이 발생해 이 소식부터 먼저 전해드립니다. 바로 아이오와주에서 40대 한인 여교수가 이 동갑내기 남편을 잔인하게 살해한 혐의로 기소돼 충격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네, 아이오와주 인디애놀라시에 위치한 심슨 컬리지 경제학 부교수로 재직 중인 올해 41살의 한인 박고은 교수가 지난 15일 토요일 오전 10시 30분쯤 집에서 41살의 남편 남성호 씨를 살해한 혐의로 체포 기소됐습니다. 네, 경찰에 따르면 사건 당시 아내인 박고은 씨가 남편의 손과 발을 케이블끈으로 결박해 의자에 앉힌 뒤 다시금 의자에서도 꼼짝달싹 못하게 결박을 했습니다. 이어 남편이 소리를 지르지 못하도록 남편의 입안에 옷가지를 잔뜩 넣고 덕트테이프로 입을 막기도 했습니다. 자, 이것도 모자라 수건으로 남 씨의 머리와 눈까지 가린 뒤 덕트테이프로 감은 뒤 방치한 것입니다. 남편은 극심한 고통 속에 살려달라 애원했지만 모른 채 했습니다. 결국 오후 6시 45분경 익명으로 누군가 911 신고를 했고 출동한 경찰이 의식을 잃은 남편을 병원으로 옮겼지만 끝내 사망했습니다. 남편 살해 혐의로 체포된 박고은 교수는 현재 500만 달러의 보석금이 책정된 채 달라스 카운티 구치소에 수감됐지만 아직 범행 동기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